여러분, 결혼 생활 어떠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렵지 않나요? 어쩌면 우리가 관계를 바라보는 방식, 그러니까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지도 자체가 처음부터 잘못된 건 아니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바로 그 질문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이유가요, 단순히 뭐 성격이 안 맞아서 혹은 대화가 부족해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문제가 훨씬 더 근본적인 곳에 있다는 거죠.
네, 바로 이 잘못된 지도, 도대체 이게 뭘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따라가고 있는 첫 번째 지도부터 열어보죠. 자료에서 지적하는 첫 번째 잘못된 지도는 바로 낭만적 환상입니다. 우리 문화가 사랑이라는 걸 얼마나 크게 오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생각해보세요. 사랑은 무조건 강렬한 감정이어야 한다는 생각. 우리는 미디어로부터 이걸 끊임없이 주입받고 있잖아요. 영화나 드라마는 물론이고요. 나는 솔로나 환승연애 같은 프로그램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모든 이야기가 막 설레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순간들, 그리고 완벽한 외모나 직업 같은 외적인 조건에 집중되어 있죠. 마치 이게 사랑의 전부인 것처럼요.
바로 이 지점이 위험하다고 이 자료는 경고하고 있어요. 사랑을 오직 감정으로만 생각하게 되면 의무나 책임감 같은 것들은 사랑의 일부가 아니라 사랑을 방해하는 것, 그러니까 아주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게 된다는 겁니다. 설렘이 사라지는 순간 헌신은 족쇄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런데요, 이런 낭만적인 환상보다 어쩌면 더 차갑고 계산적인 두 번째 지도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관계를 투자로 보는 관점이에요. 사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다 그렇잖아요. 모든 걸 이익과 손실로 따지죠. 이 자료는 이런 사고방식이 우리 관계에도 너무나 깊숙이 스며들었다고 지적합니다. 파트너를 사랑하는 한 명의 인격체로 보는 게 아니라 내 행복을 위한 투자 자산으로 보는 거예요. 나한테 얼마나 이익을 주는지 그 수익률을 따지게 되는 거죠. 그 결과는 정말 냉혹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자료가 내리는 냉혹한 결론입니다. 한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는 대신에 파트너가 그저 나의 행복을 위한 도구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 슬라이드는 그 위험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사람을 도구로 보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패턴을 관계에 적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쓸모가 있는지 평가하고 닳아 없어질 때까지 쓰다가 고쳐 쓰거나 아니면 그냥 버리는 거죠.
낭만과 투자, 이 두 개의 지도가 계속 우리를 절벽으로만 이끈다면 우리는 대체 어떤 지도를 봐야 할까요? 이 자료는 우리에게 잊혀졌지만 사실은 훨씬 더 오래되고 지혜로운 지도를 하나 제시합니다.
그 새로운 지도의 핵심에는 언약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언약은요, 상대방의 성과나 나에게 주는 이익 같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존재 자체, 그 내재적인 가치에 기반한 약속이에요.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거래나 계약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확 와닿으실 거예요. 왼쪽의 계약은 철저하게 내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조건이 안 맞으면 언제든 깨질 수 있죠. 하지만 오른쪽의 언약은요, 나의 이익이 아니라 관계 그 자체를 지키기 위한 무조건적인 약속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모든 걸 내어주는 언약적인 사랑, 이게 과연 현실에서 가능하기나 한 걸까요? 이 자료는 그 가장 극단적이면서도 강력한 예시를 한 종교적인 모델에서 찾습니다.
바로 기독교 신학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와 그의 사람들, 즉 교회의 관계인데요. 이 모델에서 사랑이란 상대방에게서 무언가를 얻어내는 게 아니라 상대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희생으로 정의됩니다.
그리고 이런 언약적인 사랑을 실제로 살아낸 인물로 이 자료는 사도 바울을 집중 조명합니다. 그는 자신의 삶 전체를 사람들을 바로 이 사랑으로 이끄는 데 바쳤어요. 그에게 어떤 이익이 돌아와서가 아니라 그게 바로 그의 언약, 그의 약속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가 치른 대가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숫자 5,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바로 그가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죽기 직전까지 맞는다는 39대의 채찍질을 견뎌낸 횟수입니다. 어떤 이익도 낭만적인 보상도 없었지만 그는 언약, 즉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고통을 전부 감수한 겁니다. 이게 바로 대가를 바라지 않는 헌신의 예시죠.
그리고 숫자 3. 이건 그가 배가 부서지는 파선을 당한 횟수입니다. 한 번은 꼬박 일주일을 망망대해에 떠있기도 했대요. 보통 사람이라면 진작에 포기했을 상황에서도 그를 계속 나아가게 한 힘은 대체 뭐였을까요? 자료는 바로 그게 언약의 힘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그의 동기는 개인적인 이익이나 어떤 낭만적인 감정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직 언약, 즉 다른 사람을 향한 깊고 무조건적인 헌신, 그것 하나가 그를 움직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언약이라는 개념을 우리 평범한 사람들의 결혼 생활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이 새로운 지도는요, 결혼의 목적 자체를 완전히 다르게 정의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결혼은 더 이상 나의 행복을 찾기 위한 수단이 아니에요. 그 대신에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함께 만들어가는 재창조의 작업장이 되는 거죠. 목표가 나의 만족에서 우리의 성장으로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결혼의 목표가 정말 180도 바뀌는 거죠.
내가 뭘 얻을 수 있을까에서 나는 뭘 줄 수 있을까로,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함께 어떤 사람이 되어 갈까로 질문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요. 이 언약이라는 지도는 결코 쉽고 편한 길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갈등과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라고 말하죠. 편한 길이 아니라 훨씬 더 깊고 의미 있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관계에서 가장 큰 기쁨이 받는 것에서가 아니라 주는 것에서 발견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